안 하고 있었어요? 나 한 줄 알았어. 한 줄 알았는데.
여기 멱집합이라는 용어도 나오고 하는데 이건 뭐 교과서에는 소개되지 않는 걸 거야. 그리고 내가 찾아봤는데 라이트센이나 센에도 없는 것 같고 일품에 10번 문제 봐봐. 요 개념이 그대로 나온 건 아니고 그나마 약간 비슷한 문제가 있을 뿐이야. 많이 비슷하지도 않아. 아주 그냥 살짝 냄새만 비슷한 문제야. 멱집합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문제는 지금 라이트센, 센 일품 중에는 없는 것 같아.
블랙라벨에 있어. 블랙라벨 있다고? 있냐고.
하여튼 그렇고, 근데 뭐 학교 시험에서도 뭐 이쪽 지역 학교 시험에서 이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작아.
이쪽 지역이에요.
작은데 뭐 권위있는 학교나 아니면은 모의고사에서 꽤 고난이도 문제로 나온다거나 그럴 가능성은 있는 거야.
그럼 찍어. 그럼 찍어. 어쩔 수 없어.
멱집합이라고 하면은
싫어요. 녹화 중이니까.
이름도 희한하지. 멱이라는 글자도 참 희한한 글자인데 멱집합. 첫 줄에 나와 있어. 집합 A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부분 집합을 전부 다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야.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야. 거기서부터 이제 이게 뭔 소린가 싶어. 집합을 원소로 가진다는 게. 그래서 수학 문제 풀면서 수원에서도 그런 거 많이 느꼈을 거야. 문제에서 어떤 새로운 정의를 내릴 때가 있지. 문제 안에서 새로운 정의를 내렸어. 그러면은 이게 뭔 소린가 싶을 때는 예를 들어서 문제에 이게 나온 게 아니라 어떤 문제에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이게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스로 만들어봐. 숫자를 갖고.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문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돼. 지금은 어떤 걸 할까? 예를 들어서 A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가진 집합을 멱집합이라고 부르기로 했어. 그게 뭔 소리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A 집합을 하나 만들어 볼 거야. 근데 너무 거대한 거 만들지 말고, 거대한 거 만들면 이게 잔뜩 나오잖아. 거대한 거 하지 말고 이 녀석이 원소가 한 개 있거나 두 개 있거나 그런 것만 해볼게.
그냥 1, 2만 해. 1, 2.
내가 예를 들어서 이왕이면 준비한 거 그대로 하자. 얘가 원소 두 개짜리인 집합으로 잡을게. 그때 얘는 뭐가 되는지를 찾을 거야. 차근차근 따라와야 돼. A의 이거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가진다 그랬으니까 이거의 부분 집합을 다 써보는 거야. A의 부분 집합은 뭐가 있냐? 첫째, 공집합 있고 1만 가지는 집합 있고 3만 있는 거 있고 1, 3 다 가진 거 있지.
1,
4개가 있지. 그거를 원소로 가진다 그랬으니까 얘네가 원소가 되는 집합이야. 얘네가 원소가 돼. 이렇게. 집합기호 안에 집합기호가 들어간다고 이상할 거 없어. 그냥 이것들이 각각 얘의 이 멱집합의 원소가 되는 거야. 됐어? 내가 예를 들어서 했으니까 니네도 예를 들어서 해봐. A가 이럴 때 멱집합 만들어봐. 써서 써봐봐.
응?
한 개짜리야.
PA?
나는 두 개짜리 했으니까 니네는 한 개짜리로 해봐.
PA?
무지 어려울 거야.
설마 여기다 함정이 숨어있는 건 아니겠지?
나 공집합하고 5밖에 안 보이는데.
좀 불길해지는데? 내 눈에도 그렇게. 뭔가 분명히 함정이 숨어있을 것 같은데.
무지 어려워요? 이게? 일단 생각 없이 저지르고 보는 거야.
아니야, 분명히 뭐가 숨어있어. 내가 우리가 모르는 무엇인가 음모가 숨어있어.
이중 함정일 수도 있어. 이중 함정일 수도 있어. 아, 쉼표 안 썼다.
이러고 끝나면 안 되는 거야. 집합기호를 써야지. 이 녀석의 부분 집합이니까 이거랑 이건데 얘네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중 페이크였어.
워밍업을 한두 개만 더 할까?
이런 한 5개 정도 나오면 우리 죽는 거다.
아니, 이건 만드는 방법 되게 많아.
한 1, 2, 3, 4, 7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주 그냥 끝나는 거야.
벌써 끝나네.
한 20개 나오지 않냐, 그거? 그래, 그러면 요거를,
자, 이거 해봐.
어?
내가 한 거랑 비슷해 보이지? 근데 좀 헷갈릴걸?
공집합 2개 들어갈 수 있고.
해봐.
아, 여기다 써야지. 나 뭐 하는 거야. 공집합 넣고. 그다음에 넣고.
뭔가 또 불길해진다. 내 것만 인상을 찌푸리면서 보셨는데.
너 몇 개야? 나랑 똑같네.
어, 네. 니랑
자, 헷갈릴 때 스스로 확인하는 방법. A의 부분집합을 원소로 가진다 그랬지.
응.
그러니까 A의 지금 원소가 몇 개?
두 개.
두 개. 그럼 A의 부분집합은 몇 개?
네 개.
네.
네 개. 네 개의 원소를 가지는 걸 썼는지 확인하면 그나마 약간의 검증은 돼.
맞네.
완벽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만드는 과정도 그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면 돼.
약간 되네.
이거의 부분집합을 쓰는 거야. 이거의 부분집합을 쓴다는 얘기는 원소, 요 원소와 요 원소를 가지고 안 가지고로 쓰면 되지. <clears throat> 요거 하나만 가지는 거가 이렇게 써야 되지.
네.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가지는 거 이렇게 써야 되지.
예.
둘 다 가지는 거 이렇게 써야 되고, 둘 다 안 가지는 거 이렇게 써야 되지.
괄호 없이.
그리고 그것들을 원소로 가지는 녀석이 멱집합이 되는 거야. 더 헷갈리는 거 줄까 말까?
주세요.
아직 엄청 헷갈리진 않아. 조금 약간씩 흔들리지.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하지 말자.
에이, 아깝다. 공집합을 또 가지는 거면 제 자체가 멱집합. 네, 예.
이것까지는 하지 말자.
예, 예, 예.
굳이 그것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근데 진짜 나중에 막 짜증나게 문제 만들 때는 저런 식으로 막 집어넣거든. 그래서 이제 교재에 다시 봐봐. 두 번째 줄 집합 A에 대하여 그거는 멱집합의 정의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줄은 지나가고, 네 번째 줄에 이제 이렇게 쓴 거. PA라는 것은 A의 부분집합들을 원소로 가지는 녀석. 그러니까 조건 제시법으로 쓴 거지. A의 부분집합들을 원소로 가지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하고서 1, 2, 3 했는데 뭐 이 정도 해봤으면 거기 예로 든 거는 껌일 거야. 쭉 읽어보면 돼. 부분집합을 8개 쫙 써놓고서 아, 그 8개를 원소로 가지는 멱집합을 쓰면 그게 답이 되는 거야. 그랬을 때 <clears throat> 멱집합을 쓰는 것까지는 어렵지 않은데 그 다음에 거기 동그라미 1, 2, 3, 4, 5, 6 나오는 거, 이게 헷갈릴 수 있어. 요거 갖고 갈게 먼저. 요거 가지고 요 상황 가지고 몇 가지 얘기를 할게.
이게 헷갈려? 그냥 당연한 거 6개 쓴 거지.
그냥 좀 들어봐, 제발.
여기서 <clears throat> A 집합에 대해서, 아직 멱집합 말고 그냥 A 집합에 대해서 원소다 아니다라는, 원소다라는 표기법을 쓸 수 있는 거는 딱 두 개가 나와. 왜냐면 원소가 두 개니까. 그래서 A에 이것이 원소이다가 되지. 그지? 그 다음에 O가 A의 원소다가 돼. 그러니까 요 기호로 쓸 수 있는 건 딱 두 개야. 원소 개수만큼 나올 수 있어. 그 이외의 거는 쓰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 요 기호를 쓸 수 있는 거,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는 몇 개가 될까?
공집합 다, 네 개 다 아니에요?
네 개. 그러니까 여기에 원소가 두 개면 원소입니다라는 기호를 쓸 수 있는 게 두 개고 부분집합입니다를 쓸 수 있는 게 네 개가 나오는 거지. 만약에 여기에 원소가 세 개였으면 여기는 세 개를 쓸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여덟 개를 쓸 수 있는 거지. 그 이외의 거는 쓸 수 없는 거지. 그리고 그 쓸 수 있는 것도 일일이 다 나열할 수 있겠네. 예를 들어서 여기다 그냥 쓰자. A 집합이 이제 진짜로 헷갈리는 걸 해볼게.
괄호 두 개 안에 공집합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A가
그럼 설마. 아, 저거
어?
아이씨 짜증나지.
해요?
그럴 때 여기 이제 교재에 있는 1 동그라미 1, 2, 3, 4, 5, 6처럼, 응?
타이밍이 잘 맞.
아니면 저 특강 유제 2번 같은 거 봐봐. 특강 유제 2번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런 거 나오잖아. 거기 원소다라는 기호랑 부분집합이다라는 기호가 막 나오잖아. 이거를 판단할 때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할 때 방금 얘기한 거 기준으로 하면은 되게 쉬워져. 그러니까 사실 그게 원리잖아. 원소냐 아니냐는 요것만 쓰면 되는 거고, 부분집합이냐 아니냐는 이걸로 구성한 거니까 8개밖에 없잖아. 그것만 점검하면 돼. 여기에 원소입니다를 쓸 수 있는 건 딱 3개야. 이거랑 이거랑 이거야. 나머지 건 쓰면 틀린 거야. 오케이? 부분집합입니다는 8개인데 좀 지겹겠지만 8개를 다 쓸게. <clears throat> 원소 하나씩 들어가는 거, 이 녀석을 원소로 가지는 거 가능하지? 그 다음 요 녀석을 원소로 가지는 거, 그 다음 요 녀석을 원소로 가지는 거, 요 녀석을 원소로 가지는 거.
한 개짜리는 다 썼어. 두 개짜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좀 지겹지만 다 쓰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다 들어간 건 생략할게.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거. 그지? 맞아. 다 쓸까 그냥? 다 들어간 거.
이제 저걸 또 PA를 씌우면은 공집합에다 괄호가 두 개가 들어가는 거지. 완벽해.
이걸 제외한 건 틀린 거지.
네.
그지? 딱 요렇게만 가능한 거야. <clears throat> 가끔 이제 헷갈리는 게 어디서 헷갈리냐면은 공집합이 A의 원소이기도 하고 공집합이 부분집합이기도 하고 얘가 이거의 원소이기도 하고 부분집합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머리가 헷갈리는 거야. 헷갈리는데 헷갈리게 된 원인이 이거는 여기서 온 거고, 아 미안 여기서 온 거고, <laughs> 나도 헷갈린다 야.
예?
이 식은
어?
여기서 온 거고 요거는 여기서 온 거지.
네.
출신이 달라, 출신이. 그래서 이런 헷갈리는 관계가 나온 것이지 항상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A가 어떤 원소를 가지고 있느냐에 상관없이 항상 쓸 수 있는 거고, 얘는 A가 이런 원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특별하게 쓸 수 있었던 거고, 그런 거야. 그러면 뭐 일단 그렇게 나왔으니까 어느 걸 특강 유제 1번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야, 이 보기 내용도 어렵다. 보기 내용부터 내가 설명을 해줄게. 이건 지워도 돼. 아, 얘부터 지워도 되구나. 보기 A가 1357이야.
아, 좋아하는 숫자.
1357. 그리고 P는 가만 보니까 A의 부분집합들을 끌어모았어. 몇 집합이야? P는 여기에 <clears throat> 16개가 들어가지. 공집합과 1과 등등등 이라고만 써놓게. 16개가 들어가. 그랬을 때 이제 기역부터 볼게. A가 PA의 원소입니까? 라는 거는, 자, 아까 여기서 하던 얘기를 생각해봐. 얘가 원소 3개를 가지면은 이 녀석의 원소입니까? 하는 거는 3개를 쓸 수 있는 거지.
이 녀석의 원소입니까? 라고 쓸 수 있는 건 이쪽에 16개가 가능한 거야. 여기 오는 애들 다 가능한 거야. 그 중에 이 자기 자신도 이 끝에 있겠네. 꼬랑지로 있겠네.
네.
그러니까 가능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렇게 씩 웃어. 그 다음.
<laughs> 아, 니냐? 니 웃음이야?
응?
어?
아니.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보면 니은, 이건 기역이고, 니은 보면은 PA의 부분집합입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공집합하고
참.
이거하고 이것이 멱집합의 부분집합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이제 여기서부터 의학 하는 거야. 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원소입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게 16개야. 그러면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게 몇 개일까? 2의 16은 6, 5, 5, 3, 6개가 있어. 그걸 다 써놓고 검증하겠다? 못하지. 할 짓이 안 되지. 아, 이 정도는 외우고 살아. <laughs> 저걸 다 써놓고 그 중에 찾겠다? 그 짓은 못해. 못하니까 이게 맞느냐 틀리느냐는 확인하는 방법이 또 있어. 따로 있어. 어떤 B가, 이걸로 할게. 어떤 B라는 집합이 A의 부분 집합입니까를 확인하려면 이쪽에 원소가 다 여기 있는지 확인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지금 이게 다 맞는 소리지만 딱 요것만 딱 놓고서 이거 맞니 틀리니 하면은 8개 다 써놓고 아, 그 중에 있으니까 맞아요 하는 것보다는 여기 원소만 딱딱 검증하면 되지. 얘가 A에 있는지 보는 거야. 있네. 얘가 A에 있는지 있네. 아, 그러니까 오케이. 됐지? 그러니까 부분집합입니다라는 정의를 그냥 그대로 쓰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이거의 부분집합입니까? 그러면 얘가 얘를 보는 거야. 공집합이 원소로 있느냐? 있네. 얘가 원소로 있느냐? 있네. 그러니까 오케이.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어떤 부분집합이니 아니니를 물어봤을 때 그걸 검증하는 방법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 녀석이 멱집합의 부분집합이니? 라고 물어보면 하나하나 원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자. 이게 이거의 원소인지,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지. 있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원소.
여기 있지. 부분집합 얘기가 아니고 원소.
원소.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원소.
공집합이 왜 모든 집합의
아,
모든
원소야?
원소야.
멱집합이에요.
자, 그 다음 이거가 여기 있니?
아, 멱집합 미안. 아,
없어.
졸려서 정신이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그래서 틀린 거야. 뒤에 건 뭐 따질 필요도 없겠네. 그 다음 디귿. 디귿은 뭐 하는 거야?
아니?
응?
디귿은 어떻게 하면 되겠니?
교집합 연산을 해요.
연산을 하고 하는 게 낫겠지.
네.
괄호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좌변을 살짝 정리해 놓고 디귿. 야, 이거 뭐 이렇게 헷갈리게 돼 있냐? 1, 3, 5 이거랑 3이라는 이거랑 그렇게 집합을 만들어 놓고
예. 문제가 헷갈리거든, 나 이거?
3, 5라는 원소를 가지는 집합이랑 교집합을 만들었어. 이게 좌변이야. 그지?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이거. 지금은 웃지만 시험에 나왔다고 생각해봐. 웃음 안 나와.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야.
바로 정색해.
<laughs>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야. 네, 우변이 뭐가 어떻게 뭐 우변은 간단하지만 이 좌변을 해결을 못하면 그 문제를 못 풀어. 이 집합과 이 집합의 교집합을 만들 거야. 그러면 교집합이란 건 뭐다? 양쪽에 모두 속하는 원소만 끄집어내면 되지. 골라내면 되지. 그래서 원소를 보는 거야. 이 녀석의 원소가 뭐뭐 있다? 요거랑 요거 두 개 있지. 두 개야. 네 개가 아니야.
고로 없다.
여기에는 원소가 몇 개? 이것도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야. 한 개야. 겹치는 거 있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좌변이 공집합이야. 좌변이 공집합이야.
고로.
근데 우변이 뭘로 돼 있나?
너무 좋은 표현이지.
PA. 그게 멱집합의 원소? 원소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얘가 이거의 원소입니까? 그럼 이거 아까 만들어 놓은 거에서 봐봐. 있네. 원소로 있지. 그러니까 오케이 된 거야.
진짜 애들 틀려 별비슷한 거.
저기서 한 번 더 PA를 씌워놓을 수도 있어.
자, 특강유제 1번 한번 해봐.
PA하고 그 괄호 안에 PA를 넣으면 돼.
특강유제 1번은 뭐 일일이 다
시원해.
이렇게 이렇게
만들으라는 거라기보다는 원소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뭐 생각보다는 쉬울 수도 있어.
행복하다.
어려울 수도 있고.
응? 하는 거예요?
이선수는 이게 저걸 아직 못 외우고 있구만. 못 외운 거야? 아, 그냥 해본 거야? 놀래라.
이거 일일이 써야 귀찮다.
못 외운 줄 알았잖아.
맞나? 헷갈리기 시작했네.
8이라고 써도 되겠다. 남자가. <laughs>
몇 나오냐?
어? 나 아직 푸는 중이야. 나 이거 헷갈려.
아닌가? 어? 아닌데? 아닌가? 맞는데? 어?
8, 60, 64?
아닌가?
128? 64? 128? 128 언저리인데.
몇 치냐?
64냐 128.
특강 교재 2번도 해봐.
아, 공집합. 나 제대로 하는 거야?
특강 교재 2번이 방금 내가 설명했던 거랑 비슷한 방식으로 하면 되겠네, 그지? PA를 실제로 다 써놓고 하는 게 좋겠다. 별로 많지 않으니까.
나 중괄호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쓰고 있어.
뭐 어때? limit는 이렇게 쓰는데.
나 이렇게 쓰는 거 맞니? 이거 여기다 이거 찍으면 허수 R.
이렇게 쓰지.
어, 사인 같다, 사인.
그만 좀 떠들어라.
예.
응?
B
R.
응?
이거 기본 맞는 거지.
뭔가 좀 이상하다. 이거 하나가 빠졌다. 이거 128개 아니, 이거 128개 아니, 아니던데.
아니야?
아니지.
2, 4, 4에 4승?
답은 맞춰보니? 풀고서? 저 뒤에 답지도 붙여놨는데 내가
잘 푸는 중.
역집합을 써놓고 나면은 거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 원소냐 아니냐가 기역, 디귿이잖아. 기역, 디귿은 이거 써보면 금방 나와. 답이 나와. 그 다음에 부분집합이냐 아니냐는 이걸 16개를 써놓고 하긴 좀 귀찮으니까 아까 저쪽에서 설명했던 각각의 원소를 보고 좌변의 원소를 보고 들어가는지 아닌지 하면 될 것 같고, 미음만 조금 스타일이 다르네. 미음은 <clears throat> A와 역 A 이 교집합. 잘 됐네. 뭐. 원소 다 써놨으니까 이거와 이거의 교집합 찾으면 되네. 요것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좌변은 얘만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야. 얘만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야. 공집합이 아니야. 공집합이 아니고 얘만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야. 그거의 원소의 개수라고 물어봤으니까 1이네. 이걸 공집합이라고 착각하면은 미음이 맞다고 대답을 하게 되지.
오늘의 마지막 문제. 집합 B와 집합 M이 있는데 이거 뭐라고 읽어?
분합.
어? 맞아.
에?
붐 아님 범.
맞아요?
응. 범.
<laughs> 나 장난식으로 했는데.
범.